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팔 장 일 절에 한 여인이 등장하는데 무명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팔 장에 갑자기 등장하는 게 아니라 열왕기하 사 장에 굉장히 어떤 각인시킬 정도의 에피소드를 안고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이 여인은 수넴이라는 곳에 살고 있던 분인데요. 사 장에서도 보면 이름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수넴 여인 이렇게 부릅니다. 수넴에 살고 있었던 어느 여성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팔 장의 이 에피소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 장에 등장하는 에피소드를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그걸 확인하고 팔 장을 읽으면 더 깊이 본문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 장 팔 절부터 십육 절에는 이 수넴 여인이 등장하는 첫 번째 에피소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이라는 곳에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 살고 있던 이 여성이 엘리사 선지자와 그 일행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본문에 보면 그냥 초대했다가 아니라 간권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절히 권했다, 간절히 요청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왜 간절히 초대하고 있는가? 야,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엄청난 기적을 불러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엘리사가 너무너무 바쁠 텐데 우리 동네 왔다는 거예요. 이분이 언제 우리 동네 다시 오실지 모른다. 그런데 나는 그분을 우리 집에서 모시고 싶다. 한번 섬기고 싶다. 대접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간절히 청하고 권면해서 엘리사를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는 데 성공하고 극진히 대접합니다. 환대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남편에게 말을 해서 방을 아예 하나 만들어 버립니다. 거기에 침상 놓고 책상 놓고 의자 놓고 촛대까지 배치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정말 성심을 다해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하나님 섬기듯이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엘리사 선지자가 감동을 받습니다. 감동을 받고 뭔가 좋은 걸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에게 내가 뭐 좀 도와줄 거 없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게 뭐 좀 도와줄 게 없느냐 이렇게 물었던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혹시 높은 사람한테 민원 넣을 거 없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 이게 절대 일어나서 안 될 일인데 그때는 뭐 그랬던 거죠. 엘리사 선지자의 구체적인 말을 인용해 보자면 혹시 당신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할 말 있느냐 이렇게 묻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면서 필요한 거 어, 좀 얘기해 보십시오. 제가 사실은 왕하고도 좀 통하고 사령관하고도 좀 통하는 사람입니다. 아, 민원하시면 제가 그걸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여인이 대답을 어, 구체적으로 제가 성경 구절 가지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의미를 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그런 거 원치도 않습니다. 저 그거 바라고 당신을 대접한 거 아닙니다. 저의 순수한 의도가 왜곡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그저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 섬기듯 당신을 섬겼을 뿐입니다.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더, 더 귀해 보이고 더 좋은 거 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할 거 없나 이렇게 찾던 중에 사환 게하시를 통해 한 가지 이야기를 듣게 되지요. 그것은 이 여인이 아들이 없습니다. 뭐 요즘이야 뭐 아들이 없다 이게 뭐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이 옛날 시대니까 그게 좀 눈에 띄었나 봐요. 그리고 이 여인은 환경적으로나 자신의 나이를 봤을 때 이제 애를 갖는 건 불가능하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고, 그러나 마음 한켠에는 뭐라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의 짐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아들이 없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들은 엘리사 선지자가 그 여인을 다시 부릅니다. 불러서 내년 이맘때 당신이 아들을 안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이 들을 때 뭐 어떻게 어떤 표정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시간이 흘러 실제로 십칠 절에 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선지자의 말씀대로 아들을 낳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런 부분은 잠깐 머물러야 됩니다. 아, 아들 낳았구나 하고 그 다음으로 빨리 무슨 일이 있을까 넘어가지 말고 이 여인의 심정이 돼보는 거죠. 하나님은 잘 섬겼고 하나님 앞에 아들 낳게 해달라고 기도 안 했겠습니까? 했는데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 응답이 없었고, 그리고 아, 이건 아니구나 하고 마음을 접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들 낳는다고 얘기해서 실제로 그것이 성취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아들을 낳고 품에 안고 있는 엄마의 이 수넴 여인을 상상하면 어떤 모습일까요? 너무나 행복하게 평생 소원을 들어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찬양하고 싶고 얼마나 그 하나님 자랑하고 싶겠습니까? 그러니 사람들 앞에 축제를 벌일 수밖에 없는 상황. 거기다가 이 모든 일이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통해 내게 왔으니까 이제 엘리사 홍보대사가 되는 겁니다. 아, 엘리사 정말 좋으신 분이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 알아주는 분이다. 이렇게 막 말하게 되죠. 엘리사 홍보대사. 그리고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쩌다가 그렇게 은혜 받았냐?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글쎄, 나는 별로 뭐 원한 것도 아닌데 그냥 나는 엘리사 선지자를 잘 대접했을 뿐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슴에 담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의 간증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 자리가 딱 된 거예요. 그 모습이 된 거예요.
이것이 수넴 여인이 우리에게 등장하는 첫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간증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는 순간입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는 사 장 십팔 절 이하에 나옵니다. 그 아들이 잘 자랐습니다. 걷기도 하고 이제 잘 자랐고 아이가 크는 동안 아이 때문에 웃을 일도 많고 정말 행복했던 것으로 상상합니다. 어느 날 들판에 일하던 아버지를 만나러 갔는데 거기에서 갑자기 두통이 찾아옵니다. 머리가 아프다 하고 쓰러졌는데 그 길로 일어서지 못하고 어머니 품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모두가 큰 슬픔에 잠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아들인데 얘가 갑자기 그렇게 떠나버렸어요. 슬프다. 고 표현할 수 없는 그 어떤 깊은 눈물의 순간, 그리고 자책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은혜 받은, 은혜로 받은 아들인데 내가 뭘 잘못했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 거예요. 온 가족의 충격을 받았겠죠. 그때 이 수넴 여인이 모두가 슬퍼만 하고 있을 때 나는 엘리사 찾아가겠다 하고 일어섭니다. 사람들이 말립니다. 지금 그 엘리사 만나러 갈 때냐? 아들이 죽었다. 장례 치러야지. 이런 말을 했을 것이고, 지금은 가도 못 만난다. 때가 만날 때가 아니다. 말렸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누구도 말리지 못하는 그 마음으로 엘리사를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만납니다. 만나자마자 했던 행동은 엎드려 엘리사의 발을 끌어안아 버립니다. 이게 간절함과 절실함의 표현이죠. 그 옆에 있던 게하시가 이게 무슨 짓이냐고, 이게 우리가 아무리 안면이 있어도 그렇지 이건 너무 무례하다고 막 떼놓으려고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떼놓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게하시가 떨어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막 껴안고 있으니까요. 엘리사 상황을 보고는 사정을 묻습니다. 자초지종을 쭉 듣고 나서 상황을 파악하고 난 다음에 아, 내가 해결해 주겠다 하고는 해결책을 제시하죠. 게하시를 보내겠다. 게하시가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당신 아들 문제 해결되니까 게하시를 보내겠다. 게하시랑 같이 당신 아들에게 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수넴 여인이 사 장 삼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게하시랑 같이 가면 네 아들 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여인은 다리를 꽉 껴안고 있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 당신 안 떠날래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게하시만 보내세요. 그런 뜻입니까? <laughs> 아니죠. 당신이 꼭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말이잖아요. 결국 엘리사가 방문했고 기적적인 방법으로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수넴 여인에게 본받아야 할 것이 있음을 쉽게 발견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주님을 찾는 태도. 엘리사를 찾아 나간 것, 그것이 어떤 용한 사람 찾아간 게 아니라 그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찾아간 겁니다. 물론 집에서 기도해도 되, 뭐 기도할 수도 있지만 그 간절함과 절실함의 표현으로 엘리사를 찾아 나선 것이고, 가서는 또 절대 저는 당신 곁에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는 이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린 태도. 모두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슬퍼할 때, 모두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있을 때, 모두가 한숨만 쉬고 있을 때 그녀는 홀로 일어나 주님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이 태도를 본받아야 되는 것이죠. 들어주시면 좋고 안 들어주시면 할 수 없고 그 태도가 아닙니다. 응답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하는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그러나 그 이면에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문제가 없길 바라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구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 찾기 위해서 일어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과정, 죽은 자가 살아났으니까 이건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적의 현장인데, 이 과정을 정말 감격적으로 본문을 읽어 내려가면서 하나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 좋은데 이거 하나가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게 뭐냐 하면 사 장 이십팔 절인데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라는 수넴 여인의 말이 좀 찝찝하게 걸려요. 아들이 죽었습니다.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어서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아들은 죽은 상태에서 엘리사를 만났습니다. 얼마나 많은 대화를 주고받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많은 대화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하필 이 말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에게 이 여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제가 당신한테 아들 달라고 제가 기도한 적 있습니까? <laughs> 그때 내가 안 믿, 안 믿는, 안 믿어졌는데 그냥, 그냥 아들 낳는다 그래서 그냥 제가 아들 낳은 거 아닙니까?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저는 이걸 뭐 왜곡하거나 오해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속상해서 한 말이라고 저는 이해합니다. 사실 속상하면 별 얘기 다 하잖아요. 진심도 아닌 얘기들을 막 쏟아내잖아요. 그러나 이 문장만 보면 오해할 수도 있는 말이 돼버립니다. 그때 아들을 주시지 않았다면 오늘 슬픔도 없었을 텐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말을 조금 더 오해하면 자칫 당신이 지난번에 주신 은혜 때문에 오늘 내가 너무 슬퍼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해하려면 오해할 만한 말인데, 물론 대부분 오해하지 않겠지만, 그러나 오해하려면 오해할 말인데 엘리사가 오해하지 않고 선의로 해석을 한 거죠. 그냥 아유, 힘드니까 저런 말도 막 하는구나, 평상시 같으면 저런 말 안 할 텐데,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의 말이 진심이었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때 은혜 안 주셨으면 오늘 슬프지도 않을 텐데요 라는 말이 진심이라면, 이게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떤 말이 되는 거죠? 당신이 제게 은혜로 주신 아들입니다 라는 간증도 사라지는 겁니다. 그때 은혜 안 주셨으면 오늘 슬프지도 않을 텐데요, 이 말이 돼버리죠. 그러니 이게 자칫 은혜를 반납하는 말이 된다는 겁니다. 은혜를 반납하는 말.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또 깨닫습니다. 아, 오늘의 간증 이유가 내일의 슬픔의 출발점이 되기도 하는구나. 그리고 또 뒤집어서 오늘의 슬픔의 이유가 내일의 간증이 될 수도 있구나. 우리가 사는 동안 한번 은혜 받았다고 주님 오실 날까지 은혜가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누가 굉장히 은혜 충만해 보이는데 몇 주 뒤에는 또 슬픔으로 눈물 흘리고 있다. 그러면 두 주 전에 받은 저 은혜 다 가짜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간증의 이유가 슬픔의 출발점이 되기도 하고 슬픔의 이유가 간증의 이유가 되기도 하는 왔다 갔다 하는 인생을 우리가 산다는 겁니다. 그 인생을 사는 동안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은혜를 반납하는 말. 물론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다 이해하고 받아주지만, 그러나 그 말을 통해 사탄이 역사할지도 모르는 그 말은 이제는 좀 삼가하자는 거예요. 그 어떤 말입니까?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이런 얘기죠. 사실 우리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때도 기도했을 겁니다. 그때도 하나님의 뜻이, 뜻 안에 있다고 우리는 믿고 걸어갔을 겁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뭔가 막 꼬여버렸어요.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서 아, 그때 그거 안 했어야 되는데 라고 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흘러간다는 이 사실을 부인해버리고 은혜를 반납하는 말이 된다는 거예요. 다행히도 엘리사 선지자가 그걸 선의로 잘 해석했기 때문에 그냥 은혜로 쭉 흘러갔을 뿐이지 조금 찝찝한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좀 삼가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수넴 여인이 본문에서 사라지는데 팔 장에 등장하는 겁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칠 년의 기근이 올 거라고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고 아들, 지난 예전에 아들을 살려주었던 그 여인, 수넴 여인에게 칠 년 동안은 기근이 있으니까 다른 데 가서 좀 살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말씀에 순종하고 어디가 살까 살폈겠죠? 블레셋에서 칠 년을 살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아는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칠 년 후에 집에 돌아왔는데 집과 전토, 땅이 딴 사람의 소유가 됐든지 아니면 뭐 다른 용도로 사용되어지든지 내 거라고 말하기 어려운 상태가 돼버렸다는 겁니다. 가라 해서 갔고 칠 년 동안 이스라엘에서 있었고 와봤더니 집 날아가고 없고 땅 날아가고 없는 거예요. 만약 이 순간에 이 상황에 그녀가 이렇게 생각하고 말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 같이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칠 년 전에 가라고 해서 갔고 또 돌아오라 해서 돌아왔다. 이 말, 이 상황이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집 날아가고 없고 땅 날아가고 없네요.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렇게 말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때 떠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죽더라도 여기서 집 지키고 땅 지키고 살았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 살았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고 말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말이 어떤 말입니까? 지난 은혜를 다 잃어버리는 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반납하는 말이 됩니다. 만약 이렇게 말하고 행동했다면 잃어버렸을, <coughs> 잃어버리거나 또는 반납하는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기근을 피해서 생존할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반납하는 말입니다. 지난 칠 년간 타지에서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반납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집과 땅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말. 그 말이 뭡니까? 칠 년 전에 내가 안 떠났어야 되는데, 이 말인 거예요. 그런데 본문을 보니까 수넴 여인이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돌아왔는데 집도 없고 땅도 없네? 그럼 절차 밟아야지. 이게 답니다. 예전처럼 유별난 방식으로 엘리사를 찾지도 않고 있습니다. 다 한숨 쉬고 있는데 예전에 엘리사를 찾아 나섰잖아요. 이번에도 그럴 법한데 이 여인은 이번에 엘리사를 특별한 방법으로 찾아 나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 년의 은혜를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아들이 죽었을 때 부지불식간에 툭 내뱉었던 그때 은혜 안 받았어야 되는데 라고 해석할 만한 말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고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절차를 밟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왕에게 찾아가 내가 민원을 넣어야 되겠다. 이 절차를 그냥 밟아 나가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이 수넴 여인이 영적으로 성장했음을 확인합니다. 어떻게 성장했습니까? 속상하고 어려운 상황이 닥쳤지만 지난번처럼 오해가 될 말은 안 한다는 겁니다. 지난번처럼 은혜를 반납하는 말은 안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신뢰하는 사람들은 그냥 믿어주지만 제삼자는 오해할 말, 그래서 전후 사정을 설명하고 그 사람이 힘들어서 그런 말 했어요 라고 설명하지, 꼭 설명해야 되는 말을 이번엔 하지 않습니다. 그저 상황을 받아들이고 이것조차도 하나님 손에 있겠지 맡기고 그냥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왕 찾아간 거예요. 그때 왕이 누구를 만나고 있었습니다. 게하시를 만나고 있었습니다. 게하시는 엘리사의 사환이요, 모든 이 기적의 주인공, 기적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왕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를 만나서 궁금했습니다. 엘리사가 베푼 기적이 참 많다고 내가 들었는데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알려주라. 나 너무 궁금하다. 게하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엘리사가 죽은 자를 살린 이야기를 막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본문에는 죽은 자를 살린 이야기만 했다고 되는데 스토리가 그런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옛날에 수넴에 갔는데 어떤 여인이 우리를 너무 환대해가지고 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쭉 이야기를 해나가는 중에 누가 이렇게 왕을 찾아옵니다. 민원인이 있습니다. 좀 만나보셔야 되겠습니다. 데리고 들어와라 해서 딱 들어오는데 보니까 게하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여인과 그 아들인 거예요. 그럼 게하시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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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요. 방금 제가 얘기했던 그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저 사람입니다. 왕도 신기할 거 아닙니까? 어, 그래? 하고는 확인하고 난 다음에 본문에 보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관리를 따로 세웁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집과 땅을 돌려주도록 하고 칠 년 동안 그 땅과 집에서 나왔을 만한 소출까지도 다 이 여인에게 주라고 특별 조치를 해줍니다. 일, 일사천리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죠. 수넴 여인이 은혜를 받는 장면을 우리는 살펴보았는데요. 무엇을 하고 있다가 은혜를 받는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지극정성으로 섬기다가 은혜 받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절실하게 매달려 기도하다가 은혜 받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면 하나님 복 주신다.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 복 주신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세 번째 상황을 보니까 뭐 사랑을 베푼 것도 아니고 간절하고 절실하게 기도한 것도 아닌데 은혜 받습니다. 어떻게 받느냐? 상황을 수용하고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이 <coughs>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으로 그냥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coughs> 고난을 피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어려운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집과 땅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말, 예전에 그거 안 했어야 되는데, 예전에 그때 그 선택이 잘못됐어 라고 말하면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은혜를 반납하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수넴 여인은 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성숙했다는 증거입니다. 신앙이 성숙해져 갈수록 후회하지 않습니다. 물론 아쉬움이 남고 속상하지만 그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였어. 그리고 지금 상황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고 내가 할 일을 해나가는 거죠. 아멘하고 내가 할 일을 하고 하나님 책임져 주시겠지 믿고 내가 할 일을 해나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순종한 사실을 후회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시작하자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십시오. 순종한 사실을 후회하지 않고 은혜를 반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시작하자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수넴 여인처럼 은혜 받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섬기다가 하나님이 보시고 야, 나 좀 고맙다 하고 베풀어 주신 은혜도 받으시고, 주님 앞에 간절하고 절실하게 매달리다가 응답도 받으시고, 유별나진 않아도 모든 걸 수용하고 믿으면서 내가 할 일들을 해나가던 중에 알아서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이 세 가지 은혜가 수넴 여인이 받은 은혜입니다. 이 수넴 여인의 모습을 따라 어떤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은혜 받는 자리에 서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